음, 네. 좋은 오후네요. 아, 오후에 아침이에요. 아이고, 내가, 내가 시간 까먹었네. 음, 아, 작년 십이월 삼십일로 음, 퇴사를 하고, 아, 뭐, 혼자, 뭐, 일을 구해야긴 해야 되는데, 일단 실업급여를 받고, 퇴직연금 받고, 뭐, 이- 이것저것 하다가, 어, 좀, 돈을 받아준 후에, 좀 해야 돼요, 지금. 하, 좀 저도 좀 일 처리가 안 되니까 상당히 어렵네요. 아, 뭐 그쪽에서는 일월 십일에 기다려보라 고 하는데 지금 팔 일이니까 이틀만 기다리면 답, 답이 나오겠죠? 아, 빨리 기다려봐야 돼요. 일단 실업급여를 신청을 해놨고, 그리고 음, 연금을 받아야 되는데 그게 까다롭더라고요. 정말 까다로워. 아니, 그만뒀으면 바로바로 넣, 넣어주는 게 아닌가. 하, 뭐 아쉬운 일은 있긴 한데 돈이 너무 까다로워. 까탈이나들이야. 조건이 너무 까탈이나야. 그래서 내가 좀 그럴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고 기가 막혀 생각하면서 되는데, 아, 지금 저는 영화관을 한번 가고 있어요. 예전인가? 동물 영화로 나왔는데 재밌다. 처음에 재밌었는데 닥터 드리틀이라는 영화인데 예전에 한번 나왔던 영화예요. 근데 뭐지? 리마스터링 한 건가? <laughs> 새롭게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갖고 지금 신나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뭐 여기서 한 두 시간, 세 시간 걸릴 것 같은데 한 시간 반? 아니, 한 시간 반 아니지. 한 십 분, 이십 분? 그 거리? 음, 뭐 빨리 한번 가보면 알지. 얼른 가봐갖고 한번 가서 뭔지 궁금해하니까. 네, 인 오리지널이나 더빙판인데 특히 더빙판 시간이 좀 더라고. 두 시 반? 아, 두 시 반 걸 봐야 되나? 한 시 반을 봐야 될까? 아, 고, 고민 고민하다가 그냥 더빙을 보자 하고 지금 신나게 걷고 있는 중. 참. 아, 하루 종일 비, 어제 이틀 동안 비 오더니 비가 그쳤는데 지금 어, 어, 깜짝아. 조심해야 돼, 조심. 스텝 꼴 뻔했어. 어, 싱크홀 봐. 싱크홀 많아. 이거 많이 지나왔네. 예전에 한번 봤는데 재밌다고 들었는데 예전에 봤, 내가 봤나? 티비로 봤는데 재밌더라고. 근데 내가 알기로는 뭐 여럿이 저, 근데 너무 시시하다고. 첫 탄은 시, 재밌어. 근데 이 탄, 삼 탄 넘어가니까 흐지부지한 거지. 하... 아무튼 얼른 가봅시다. 지금 시내 가고 있는데, 음, 와, 여기 사람 하나도 아, 있긴 한다. 있긴 한데 여기가 재개발 구역이더라고 해갖고 겁나 썰렁한 것 봐. 와, 무섭다. 밤에, 밤에 왔다 갔다 할 때는 무서워. 그건 어, 어인정. 출근지. 와, 뭐 재개발 설립 돌리던더니만 진짜 재개발이 되는구나. 안 그러면 왜 어떻게 써? 아, 이제 좀 시내로, 아니 시내, 아니 시내 아니에요. 내 집이 시골이었어? 시골 아닌데, 시골 아니야 시골은. 근데 사람이 좀 적은 게 한정이지. 저 사동 넘어가면은 약간 사람이 있어. 근데 요즘 제, 여기, 여기저기 재개발, 재개발, 재개발 노래 부르니까, 하, 너무 애매해. 왜 애매한 이유가 경기도권이야? 서울권이야? 이런저런 얘기 들으니까 누가 좋아하겠어, 여기를. 여기를 누가 좋아하겠어. 아, 지금도 지금 우리 집도 애매해. 여기 이사 온, 일동을 이사 온 이후로 뭔가 완전히 애매해졌어. 어, 아니 그렇게 앞으로 푹 떨어지면 내가 어떡해. 아휴, 참, 참. 슬, 슬 있게, 슬 있게, 슬 있게 해주네. 음, 아무튼 좀 개공동 금방, 어이 개공동 저쪽으로 건너가면 개공동이야. <laughs> 몇 블록만 올라가면 한두 블록? 그럼 시장이 보일 테고.
오늘 하루가 막 일주일 동안 뭘 했지 나? 아버지 뭐 이것저것 하고 뭐하고 밥 뭐 식혜 만들고 그리고 뭐였지? 고기만두 찌우고 요거 요거 다 했더니 일주일 신탁이네. <laughs> 하, 빨리 가봐야겠다. 아, 여기가 어, 몇몇 사람들은 꽤 올 수 있는 거리인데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못 가. 이유가 뭔가 했더니 이게 좀 어려워. 쫙 직진을 하는 거는 괜찮아. 근데 위험 요소가 많아. 온 이유 재개발 뭐 어쩌고저쩌고 건, 건물이 빈 건물이 너무 많아. 저쪽 아까 전에 제가 지나간 데가 어? 바람이 약간씩 부네. 날씨가 또 비가 올려나? 비가 올 것 같아.
어, 네, 그래서 계좌, 계좌번호 넣으십시오. 금액하고.
와, 몇 분 지났냐? 여기 오는데 한 이십 분, 삼십 분? 아닌가? 빨리 가봐야지. 음, 어이, 거의 다 간다. 다 왔어. 와, 저기 건너 넘어온 사동이다. 이제 사동이야. 이제 저기 멀리 넘어가면 겁나 걸어가야겠네. 음. 일동에서 여기까지 걸어오면 돼. 한 빨라면 삼, 사십 분? 여기가 차가 너무 없어. 아까 거기는 차가 좀 드나드, 드나죠. 근데 내동 일동 쪽은 너무 드물어, 차가. 이쪽 갈 사람이 없어. 차 갈 곳이. 이건 배경음악 아닙니다. 저기 미용실. 이것도 백그라운드 아니에요. 선물점에서 쓰는 거예요. 이거 유튜브가, 유튜브가 원인 제공자야? 나, 내가, 내가, 내가 얘기했어. 백그라운드 뮤직 아니라고? 저거는 백그라운드 뮤직 아닌데, 씨. 백그라운드 뮤직 깔았다고, 씨. 그리고 내가 한 소리 했지. 이거는 백그라운드 뮤직 아니라고. 자꾸 내가 백그라운드 뮤직 틀었다고 막. 백그라운드 뮤직 안 틀었어요, 여러분. 백그라운드 뮤직 틀은 건 아니라고. 빨리 가봅시다. 내가 이거는 열한 시 사십 분. 여기 오는데 사십 분, 열한 시 사십 분이야? 아, 너무 시간이 빠른데? 딴 데 갖고 그랬나?
하, 지금 사동 도착. 와, 내가 거의 한 열한 시 한 이십 분 왔나? 왔는데, 왔는데, 여기 왔더니 열한 시 한 사십 분? 굉장히 빠른 거는. 여기도 또 재건축한다고 또 소문 들었구나. 거의 다 빠져나갔네. 어? 다 빠졌어. 상당히 된다 안 된다 얘기 들렸는데 된다는 둥 안 된다는 둥 많아. 그래서 선거 시즌이 일, 이, 삼, 사, 일, 삼 개월 또 이리저리 선거금 많이 들일 텐데 시끌시끌 하겠구만. 누가 먼저 결정. 천천히 가는 게 다행이다. 내가 빨리 안 가. 요즘 내가 아, 가만 보고 다녔다가 <laughs> 하면 다칠 뻔했어. 아, 왜 이렇게 깜짝. 너무 세요. 소화가 됐어. 너무 빨리 와서 소화가 됐어 지금. 아, 큰일 났네. 빨리 가야겠다. 그, 여기도 저기도 부동산 다 옮겨가려나 보구만. 아유, 삼동, 사동이나 지금 재건축 테러야. 야, 뭐, 그럴 수가 있냐.
와, 이건 재건축, 재건축. 아, 진짜 싱글싱글하다. 지금 하는데도 지금 재건축이래. 아, 내가 너무 재개발, 재개발, 재개발. 해를 돌고 있다고 뭐 하는데, 이거 우리가 어떻게 해. 아, 또 background music? 내가 튼 게 아님. Background 내가 트는 거 아님. 어, 뭐야. 아, 이런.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어요. 뭔가 뚱한 거. 너무
아니, 지금 보니까 파란
background 내가 튼 게 아니니까 참고하세요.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게 딱 일월 십사일까지예요.
여기 음악이, 음악이 너무 다 들리니까 유튜브에서 내가 백그라운드 음악을 트는 줄 알아. 아니거든. 내가 쓴 게 아니거든. 가게에서 개, 가게에서 실내 가게에서 튼 건지 내가 튼 게 아니에요. 내가 튼 게 아니니까 참고하세요. 자꾸 내가 튼 거라고,
할인에 랄라블라 단독 런칭 기획
자꾸 내가 튼 거라고 오해하는데 내가 튼 게 아니야. 내 길거리 가게에서 트는 거야. 아, 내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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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왜 화를 내지? <laughs> 어쩔 수 없어. 자꾸 background music이 찾아, 틀어지니까 내가 그래서 안, 내가 튼 게 아니라고 이렇게 얘기해, 얘기해야 돼. 아, 나왔다. 나왔어. 아, 이건 어렵네.
이제 끝. 나왔다. 아, 힘들어. 이제 여기서 촬영 끝.